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어제 날짜였죠. 유월 칠일자로 붕괴 스타레일 이 점 삼 버전 공식 방송이 프리뷰 스페셜 파-, 방송이 시작을 했는데, 이제 프리뷰 방송 이제 요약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먼저 이 점 삼 버전에서 메인 스토리로 나오는 게 이제 신규 개척 임무라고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개척 후문 라인업이겠죠? 이제 페나코니 스토리가 이 점 이 버전에서 마무리가 됐었으니까, 보스전까지 마무리가 됐었으니까 이제 안녕 페나코니라는 제목으로 이제 신규 개척 임무가 나오는데, 아마 라인업 자체는 개척 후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뭐 이제 스토리 뭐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첫 번째 이제 캐릭터가 반디죠.
가족의 문제는 가는
차분화 우주라고 이제 신규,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시뮬레이션 추가 컨텐츠입니다. 설명을 들어보면은 매 이제 캐릭터를 안 키워도 캐릭터를 쓸 수 있게 어느 정도 성장을 시켜둔 채로 내부에서는 사용할 수 있게 바꿔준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자동 적용됩니다.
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반디가 원래 일, 이십 하나도 안 키워진 반디였는데 차분화 우주 내부에서는 갑자기 행적도 팔 행적이 되어 있고, 광추도 뭐 멍 이거지만 멍도 껴져 있고 유물도 막 껴져 있고, 이런 걸 볼 수 있는 걸로 봐서는 차분화 우주에서는 일단 안 키웠던 캐릭터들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상태 정도까지는 만들어주는 걸 해주는 것 같은데, 음, 이게 얼마나 유용하게 쓰일지는 잘 모르겠네요. 뭐 이제 안 써본 캐릭터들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, 솔직히 말해서 보통 이제 안 써본 캐릭터를 차분화해서 실험하는 경우는 아마 극히 드물지 않을까 싶어서 의문시되고, 음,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방식인데, 보니까 여기 일, 이, 삼, 사, 오겠죠? 오 단계 이후로 뭔가 플러스를 시킬 수 있네요. 난이도를 더 올릴 수 있는 방식이 있다는 거죠, 지금.
일반 시뮬레이션, 여기 이제 라인업은 이제 일반 시뮬레이션인 것 같고, 난이도를 올릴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걸로 봐서는 이쪽이 약간 난제 시뮬레이션 난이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난이도가 더 오른다. 그러면 이 플러스를 함으로써 이제 유저들에게 시뮬레이션에 대한 즐거움을 얼마나 많이 줄 수 있느냐가 이제 관건이겠죠. 일반 시뮬레이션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큰 재미를 느끼는 유저는 아마 요즘 시점에서는 아마 없을 거기 때문에 요 난제 라인업에서 얼마나 재미를 줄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, 그거는 뭐 아직 뭐 설명이 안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특이한 시스템이라고 나온 게 이제 방정식이라는 걸 하는데, 이 방정식이라는 게 보니까 요 방정식을 선택했고 요 방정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요 축복들을 각각 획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이성 방정식을 확정적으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지식 축복 네 개를 먹고 파멸 축복 네 개를 먹어야 한다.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약간 일반 시뮬로 치면은 메아리 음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메아리 음률 같은 거. 메아리 음, 근데 교차 메아리 음률도 있고, 문제는 메아리 음률하고는 조금 다른 게 느껴지는 게, 보통 이제 메아리 음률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운명의 길에 관련된 축복을 먹다 보면 어차피 알아서 강화가 됩니다. 난제 같은 데 가면은 메인 운명의 길 같은 경우는 메아리 음률 풀강 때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. 일반 시뮬에서도 잘만 집으면은, 운만 좋고 잘만 집으면은 이 단 강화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메아리 음률이라는 것의 효과가 솔직히 말하면 상당히 좋은 편이, 좋은 운명의 길들이 몇몇 개 있어요. 번식, 예를 들면 번식 같은 경우가 그런 케이스죠. 행동 게이지도 끌어올려주고 스킬 포인트도 회복시켜주고, 그런 식으로 이제 메아리 음률에 대한 성능이 매우 중요한데, 이 방정식이라는 게 메아리 음률을 얼마나 대체할 수 있는가가 이제 이 차분화 우주에 대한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 있는 설명만으로 보면은 축복을 다 먹지 못하면은 그냥 이 방정식은 아무런 효과가 없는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 방정식 효과를 선택함에 있어서 메아리 음률을 얼마나 대체할 수 있느냐가 이제 관건이지 않을까 싶고, 보면은 실제로 이제 보스전인 것 같아요. 이게 몇 단계 보스, 아젠티가 몇 단계 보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마지막 단계겠죠? 마지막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메아리 음률이 없습니다. 차분화 우주에는 메아리 음률이 없어요, 지금. 원래라면 메아리 음률이 무조건 있게 될 마련인데 메아리 음률이 일도 없습니다. 그 말은 오로지 방정식 효과로만 이제 승부를 봐야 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방정식 효과가 메아리 음률을 얼마나 대체할 수 있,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지금 여기서 날라오는 요 창이, 요 창이 아마 메, 그 방정식 효과인 것 같은데, 요것만 보면 데미지가 막 혼자서 막 쭉쭉쭉쭉 깎이면서 한 페이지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는데,
현재 보유한 방정식이 파티에 더 알맞게 할 수도 있고 더 다양한 파티 조합을 탐색해볼 수 있겠죠.
그럼 실
이게 몇 단계일지는 전혀 모르죠. 일 단계에서 저렇게 한 페이지가 날아가는 거는 뭐 당연한 건데, 난제 정도 되는 난이도에서 저렇게 날아가지는 않을 거고, 그렇다 보니까 이제 메아리 음률을 대체할 수 있는 효과가 얼마나 중요한지가 이제 클리어의 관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기물 같은 것도 각 운명의 길, 각 속성마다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기물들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뭐 보여 설명이 되어 있어요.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기물은 뭐 물리 속성 딜러가 쓰면은 좋다. 예를 들어서 이 기물은 뭐 바람 속성 딜러가 쓰면 좋다. 예를 들어서 이 기물은 뭐 화합 속 운명의 길 캐릭터가 쓰면 좋다. 뭐 이런 식으로 각 운명의 길, 각 속성마다 이제 정해진 원하, 그러니까 써야 할, 어, 기물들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문제는 아마 이 기물 뽑는 것 자체도 이제 랜덤이겠죠? 그렇다는 말은 내 메인 딜러에 잘 맞는 기물을 뽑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운에 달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렇다 보니까 이 가중 기물이라는 게 얼마나 자주 나올지는 모르겠네요. 이거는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은데, 중보스 잡을 때마다 줄 것 같지는 않고, 음, 약간 운에 치중된 플레이 스타일을 좀 이번 차분화 우주에서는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걸로 보면은 다 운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. 보면은 여기에 삼성 기물도 있고 이성 기물도 있는데, 여기 보면은 대놓고 뻐꾸기 시계들이죠. 지금 여기 보면 대놓고 뻐꾸기 시계들입니다.
단!
이 말은 디버프 기물도 잘못하면 디버프 기물도 받을 수 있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차분화 우주에서는 약간 운적인 요소를 좀 중점적으로 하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. 일반 시뮬에 비해서.
이제 일반 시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축복을 와장창 먹게 되면은 얼마든지 데미지가 막 올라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얼마든지 뽕맛을 느낄 수 있는데, 차분화는 아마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여기도 보면은 이제 운적인 요소로 룰렛인데, 잘 먹으면은 삼성 축복을 획득할 수 있지만 운이 나쁘면은 아예 축복을 획득할 수 없다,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, 그리고 이제 대망의 뭐 스킬 트리, 요거는 뭐 시뮬레이션 하면은 무조건 나오는 스킬 트리 작 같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계속 차분화 플레이를 하다 보면 알아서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거일 거고, 이제 차원 장신구 파밍이라고 되어 있는데 라인업 보니까 뭐 라인업 자체는 뭐 변경된 게 없어요. 원래 육 세계에서 쿠쿠리아 잡으면은 나오는 게 벨로보그하고 살소토 했고, 칠 세계에서 노루 잡고 나오면은 그, 그 용고, 용고라고 요거 이름 기억 안 나네. 운동장인가 타이키안 운동장인가 뭐 그거 나오고, 영정 잡고 나오면은 그라모스하고 페나코니 나오고, 이런 식으로 라인업 자체는 변경된 게 없고, 차분화를 한 판 플레이를 하고 나면은 어느 저장 데이터를 저장을 해둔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보스만 잡으면은 이제 장신구를 파밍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, 음, 기존 시뮬레이션은 중보스, 중보스, 보스에서 이렇게 총 네 번, 한 판당 네 개의 장신구를 파밍할 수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차분화 우주를 한 판 플레이했다는 가정하에 차분화 우주를 한 판 플레이를 하고 보스전만 딸깍딸깍 딸깍 하면 되기 때문에 편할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. 문제는 이 차분화 우주가 얼마나 한 판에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될지가 관건이긴 해요. 왜냐면은 일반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요즘 일반 시뮬레이션 거의 한 오래 걸려봐야 팔 분입니다. 아케론 쓰면은 육 분, 오 분 컷도 가능해요. 그렇다 보니까 일반 시뮬레이션 두 판 돌리나 차분화 우주 한 판 하고 여기서 딸깍 하나 무슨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까 약간 그런 의문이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 시스템일지는 이제 나와봐야 알 것 같고, 여기서 나오는 게 신규 장신구, 이제 뭐 늑대, 연마공 뭐 이런 식으로 신구, 신규 장신구가 추가가 되고, 효과는 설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확인해 보셔야 되고, 헤르타 채권으로 살 수 있는 지식광 추가 하나 추가가 되고, 종말의 환영은 뭐 혼돈과겠죠. 혼돈과입니다. 어차피 뭐 플레이 방식은 그냥 아젠티 잡기, 쿠쿠리아 잡기 이런 거 같기 때문에 뭐 딱히 설명을 드릴 건 없네요. 보니까 점수가 행동할 때마다
공략을 탐사해 적을 처치한다면 전투 체험이 더 풍부해질 거야. 마찬가지로 클리어가 가능하지.
맞습니다.
삼성으로 거야. 을 탐사해 할 수 있어. 파티 조정 또는 각종 도전 공략을 탐사해 적을 처치한다면 전투 체험이 더 풍부해질 거야.
그러니까 이거 약간 유아이가 그 예전에 했던 이벤트 중에 뭐였더라? 냄새 이벤트였죠? 냄새 이벤트? 약간 플레이 방식이 냄새 이벤트 방식인 것 같아요. 냄새 이벤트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내가 행동할 때마다 점수가 차감되는 방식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젠티를 쓰러뜨릴 때까지 내가 얼마나 적은 행동으로 아젠티를 쓰러뜨리냐가 이제 관건인 방식인 것 같은데, 이거는 뭐 나와봐야 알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, 혼돈 허구 대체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제는 매 시즌 혼, 종말, 허구, 혼돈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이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한 버전에 종말, 허구, 혼돈 한 번 하면은 한 버전이 끝난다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... 이거는 솔직히 좀 별로기는 해요. 안 그래도 이 주마다 할 게 없, 할 게 생기는 컨텐츠였는데 그마저도 지금 이제 딱 로테이션 딱 맞춰서 돌아가는 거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종말이 얼마나 재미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요것도 뭐 종말도 뭐 이제 사성 삼별 클리어 하면은 뭐 허구처럼 클리어 저장 될 거고, 매회차 이제 성옥이 칠백이십 성옥에서 팔백 성옥으로 늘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, 요거는 뭐 이제 붕스팡이라고 합시다. 애니팡 같은 거 신규 이벤트로 나온 거, 이거는 스타라이트 일 점 영 버전 때 했던 체험 컨텐츠죠. 일 점 영인가 일 점 일인가 여튼 극 초반에 했던 그 체험 컨텐츠를 이번에 약간 복각 형식으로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십 뽑도 당연히 주고 있고요.
시법 당연히 주고요. 매번 하는 장신구 두 배 이벤트, 기묘한 영역, 이번에는 그거죠. 유물 두 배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. 왜냐면 이 점 이 버전에 행적 두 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연히 유물 두 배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, 뭐 장신구 두 배도 당연히 할 거고, 이번에 나오는 게 신규 유물. 근데 이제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지금 유물 설명 번역이 잘못됐다라고 나와 있어요.
획득할 수 있어. 개척자는 용감한 기사의 길, 침식된 터널에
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본 서버에 나오면은 그때 설명을 해보는 걸로 합시다. 요거는 지금 잘못된 번역이라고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잘못된 번역이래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 세트인지 이런 거 설명하는 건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이제 신규 행적 재료도 나오고, 이거는 뭐 제이드 거니까 제이드 키우실 분들은 반디 때 주구장창 여기를 돌려야겠죠. 한 못해도 백 개 정도, 보라색 백 개 정도는 해야지 어느 정도 행적작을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반디 때 주구장창 여기를 돌면 될 것 같고, 이제 추가로 나온 게 여기죠. 나부. 이제 이 점 오 버전부터는 이제 나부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걸 설명하면서 신규 캐릭터들 왕창 내고 있습니다.
통천연외 요리삼 괴입니다.
뭐 실루엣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헤엄, 운리, 뭐
염라곤 여 신인 검객은.
영사, 신인검객인데 이거는 이미 정체가 나왔죠? 신인검객이라고 해놓고 이미 정체를 보여줬습니다. 삼칠이. 신인검객은 그냥 삼칠이기 때문에 이 이 점 오 버전에 있는 스토리가 얼마나 재미있을지는 이제 그때 가봐야 알겠죠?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